제 45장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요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화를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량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46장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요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누부간 네살 왕에게 피한 애굽의 왕바로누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주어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갈며 갑옷을 입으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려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잡은 굿사랑과붓사랑과 활을 당기는 무딘사람이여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니 리 주만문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강가에서 희생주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처녀 딸애굽이여 길라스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밑돌과 녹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켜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하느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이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퍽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타볼같이 해변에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노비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으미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세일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귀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부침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노예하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곧바벨론에 넘어간 내살왕의 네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종 야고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로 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제 47장 바로가 가사를 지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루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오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아니라. 제 48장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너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가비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즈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러기를 와서 그를 끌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매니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 도다. 그들이 루힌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 도다 도망하여 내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오. 그 모습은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보호로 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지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의날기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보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같았소 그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데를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하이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여 능난한 전사라 하는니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하였도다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성택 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르졌는고 할지라 니 기본에 사는 딸아 네영화에서 내려와 내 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르에 사는 여인이여 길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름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띠불라다인과 기랴다인과 백가물과벤무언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땅 원근 모든 성읍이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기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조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탈함을 아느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합을 위하여 울며 온 모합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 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싫음하리로다 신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리 우른 것보다 더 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무압 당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루알레를 지나 야스까주와 소알에서 호르나임을 지나 에글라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이무림의 물도 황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산당에서제사하며그 신들에게 분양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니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기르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배가 뚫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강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 같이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가 독수리 같이 날아와서 모압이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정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용사의 마음이 산굴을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모압 줄이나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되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입니다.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해스본 그늘 아래서리. 이는 불이 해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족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르이로다 모압이여, 내게 화가 있도다. 그모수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입니다.